어, 이쁘다.
아, 근데 진짜 예뻐.
응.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네스타일로 바비입니다. 와. 오늘 신청자분 소개시켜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
저는 홍익대학교 경제학부 지금 이 학년에 재학 중인 안민수입니다.
오늘 어떤 고민이 있어서 신청해 주셨나요?
제가 이십 년 동안 이 머리를 하다가 너무 질려서 파마를 두 번을 해봤어요. 이제 너무 과학실에서 폭탄 맞은 머리? 펠라이니 머리. 옆에 루앙 펠라이니 딱 띄워주세요. 그 펠라이니 머리처럼 돼가지고 다음엔 할 수 없겠구나 이러고 있었다가 네스타일로 취지가 머리 고민하는 사람들 해결해 주려고 예쁘게 해주는 거라고 들어서 저도 다시 한번 변신을 위해서 한번 신청해봤습니다. 웃으면서 나갈 수 있겠죠? <laughs>
그러면 지금까지 하고 싶었던 파마가 어떤 스타일이었어요?
가르마펌은 너무 부담스럽고 살짝만 여기 까고 싶어요.
살짝만.
네, 저 네스타일로 애즈펌 보고 신청했거든요.
에즈펌.
네, 그거 너무 이쁘게 돼가지고.
근데 애즈펌 하시면은 그건 컬이 엄청 자연스러운 거여서 빠그라게 많은 펌보다 주기가 짧아지기는 해요.
네.
그래서 다른 파마 할 때보다 조금 더 빨리 와가지고 다시 해야 되거나 이런 거는 좀 있어요.
아, 네.
괜찮으신가요?
이쁘게만 해주세요.
네. 화이팅.
<laughs>
제가 코를 뚫었어요, 어제. 아니, 아까 아침에 술톤이라고 자꾸 걱정하셔서 지금 말씀드리는 건데 제가 코를 뚫었더니 자고 일어났더니 이쪽이 다 부었어요.
딱 왔는데 되게 긴장하셨다 하셨잖아요.
네.
근데 긴장하셨는데 얼굴도 톤이 그러셔서 <laughs> 왜 갑자기 코를 뚫으신 거예요?
네. <laughs> 어제 월급날이었거든요.
아, 코 뚫는 것도 비싸요?
아니요?
어. 아, 그냥, 그냥 기분이 좋아서, 기분이 좋아서, 기, 기분이 좋아서.
<laughs> 아, 기분 좋아서. 쓰고 싶어서.
<laughs>
<laughs> 뭘 써야지 제일 재밌을까 했는데 뭔가 눈에 딱 띄는 걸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코를 뚫었어요. 너무 눈에 띄나?
여, 여기서 하시면 안 돼. 이게 얼굴이 가려가지고.
아, 그래요? 네. <laughs> 오늘 머리하고 뭐 하실 거예요?
밤에 친구랑 술 마시려고요.
밤에요?
네.
<laughs> 머리하고는 뭐예요? <laughs> 너무 이따 얘기 아니에요? <laughs> 너무 한참 있던데.
원래 제가 부엉이과여서 자, 자, 자면 머리 눌리잖아요.
아, 다시 잘 거예요? 맞아요. 앉아서 자요.
앉아서 자요?
아니, 부엉이 앉아서
부엉이 앉아서 자요?
부엉이 누워서 자요?
자다가 <laughs> 졸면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?
새는 누워서 자는 거 본 적이 없는데? 새는 누울 수가 없어요.
이, 이러고 있잖아요. 발이 딱 자잖아요. 휘청 안 해요? 자잖아요. 그럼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동공지진.
죽, 죽을 수도 있는데?
어쨌든 누워서 자는 건 아닌 것 같아요.
안 해볼래?
네.
안 해볼래?
이렇게 엄청 어색해 하시는데 내 스타일로 하겠다고 결정하신 거예요?
저 원래 어색하지 않은데요. <laughs> 오늘만 어색한 건데.
<laughs>
그래서 힘들어요. <laughs> 원래 안 어색한 사람인데.
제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그래서 왜 어떻게 결정하게 되신 거예요?
사실 저는 유명해지고 싶었어요. <laughs> 저는 방송에 나오고 싶어요. <laughs> 여러분 안녕. <laughs> 바비예요. <laughs> 유명해지고 싶어요.
왜 유명해지고 싶은 거예요?
제 고객님이 말씀해 주셨거든요. 들숨의 명예, 날숨의 지위를 얻으라고. 이게 아닐 수도 있어요. <laughs> 외우질 못해서 <laughs> 그냥 멋있어 보여가지고. <laughs> 이게 아니라면 죄송합니다. <laughs> 마침 열 처리가 끝났네요. 안녕.
아니요.
이렇게 앞으로 다 털어서 말리고 그 다음에 여기 가르마 팔 부위에만 살짝 바람 주면 돼요. 여기는 이렇게 같이 내리는 게 아니라 몇 가닥만 이렇게 살짝 올려주시는 게 더 이뻐요.
아.
이쁘게 올라가요, 자연스럽게. 그리고 이렇게 하고 싶으면 이렇게 잡고선 여기 바람 주면 되고, 이렇게 하고 싶으면 그냥 이대로 바람 주면 돼요. 지금 뭐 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그냥 말리는 거니까 이런 거 안 해도 돼요. 그냥 말리기만 하면 돼요. 어, 이쁘다.
아, 근데 진짜 예뻐.
응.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와, 너무 이뻐요. <laughs> 오늘 토크는 정말 망해버렸지만 머리는 성공적입니다. <laughs> 와.
진행하시기 전에 손상한테 더 구독과
좋아요 눌러주세요.
눌러주세요.